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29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저 뒤에는 불암산 백세문입니다. 여기는 화랑대역 근처고요. 오늘은 불수사도북의 불수를 먼저 탐방해 보려고 해요. 이제 <laughs> 나이가 들어서 조금만 미루면 이 불수사도북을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올해 가기 전에 꼭 완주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수를 먼저 가보고 다음에 이제 장마 끝나고 여름이 좀 지나면 사도북을 하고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 전체를 한번 도는 거죠. 오늘은 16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화이팅해서 가볼게요. 저는 불암산 정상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살짝 내려가야 됩니다. 30분 정도 올라왔는데 와, 이게 힘든 것보다 더위 때문에 지금 여기 안 보이시겠지만 다 젖었거든요. 가방도 지금 뜨끈뜨끈하고, 나머지 5시간 반, 6시간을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뭐 쉬었다 가다 쉬었다 가다 하면 갈 수 있겠죠. 좀만 쉬었다 가볼게요. 예, 올라가면서 느끼는 건데 나중에 이제 가을에 불수사도북 할 때는 체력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신력이 <laughs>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불암산도 안 갔는데 힘듭니다. 저질 체력 이거. 근데 또 제가 장시간 걸어보기도 했고 뭐 그런 체력적인 고통을 이겨냈던 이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못할 것 같지 않지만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저는 거북산장 옆 거북바위까지 왔습니다. 저기가 머리, 팔, 몸통. 이제 정상 가면 됩니다. 아, 더워서 <laughs> 너무 힘들어요. 힘든 것보다 더위가 큽니다. 저는 불암산까지 왔습니다. 백세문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사람이 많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가 한 10분, 15분 쉬었다가 마저 가볼게요. 지금 너무 더워요. 약한 찜질방입니다. 찜질방이에요. 쉬었다가 마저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기로 가서 저기서 쉬겠습니다. 저희가 갈 곳은 저쪽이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이 그런 말 했다잖아요. 어제랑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건 정신병 초기 증상이다. <laughs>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제랑 똑같이 하고 내일도 똑같이 하면 꾸준함이잖아요. 그러면 더 나은 미래가 나타나겠죠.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던 거는 게으르게 오늘도 어제도 내일도 그렇게 하면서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는 거는 아니다, 이걸 얘기하고 싶었겠죠. 오늘도 열심히 살고 내일도 어제처럼 열심히 살고 모레도 열심히 살고 똑같이 열심히 살면 더 나은 내일은, 더 나은 미래는 나타날 겁니다. 저는 지금 수락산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불암산 정상에서 내려왔고 덕릉고개 쪽으로 가야 됩니다. 갑시다. 저기 앞에 차 소리가 들리고 여기 광고지가 있는 거 보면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렇단 말은 <laughs> 다시 또 올라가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다 내려왔네 진짜. 가봅시다. 여기서는 철쭉동산이 아니라 당고개 공원 갈림길, 여기 데크길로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는 많이 헷갈릴 것 같아요. 계속 내려갑니다. 나중에 또 얼마나 올라갈지 걱정이 또 되면서. 이제 수락산 정상으로 3.6km 갑시다. 지금 3시간 정도 등산하고 있고요. 불암산은 끝났고 수락산 이제 언덕이 아니지, 산 올라가고 있습니다. 체력이 진짜 다 했어요. 불암산 하나, 수락산 하나만 해도 힘든 산인데 그 두 개를 올라가려고 하니 당연히 힘들죠, 당연히. 근데 이제 불수사도북에 불수만 한다고 생각하니까 약간 이제 생각을 얕잡아 본 것 같아요. 5시간 내지 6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고 저는 지금 3시간 막 넘겨서 반 왔습니다. 반. 나머지 화이팅 하면 됩니다. 이게 힘든 것도 힘든 건데 더워가지고 진이 빠지는 게 더 힘들어요. 바람이 좀 세게 불었으면 좋겠는데 바람도 그렇게 많이 불지 않고요. 마저 가볼게요. 여기 위에 올라가면 도솔봉이고 저희는 힘들기 때문에 바로 수락산 쪽으로 가겠습니다. 엄청 힘듭니다. <laughs> 엄청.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도솔봉. 여기 1.32 갑시다. 저기 앞에가 도솔봉인 것 같아요. 저희가 아까 그냥 지나쳐 왔던. 그리고 제법 올라오니까 바람도 뜨문뜨문 붑니다. 한 70% 올라온 것 같아요. 나머지 30% 갑시다. 여기서는 이 데크 계단으로 가야 된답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 때문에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내려가는 길이 맞답니다. 뒤에가 수락산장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한 90 내려가는 거 빼고 이제 올라가는 거는 90, 95% 다 왔고, 아무튼 정상 마저 가볼게요. 물을 1.8리터 마셨습니다. <laughs> 대단해요.
아, 진짜 너무 힘듭니다. 아, 씨, 불수, 씨. 너무 뒤질 것 같아요. 아니, 힘들어요. 죽을 것 같이 힘듭니다. 이제 내려가는 길만 남았어요. 좀 쉬었다 내려갈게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힘듦이에요. 최근에 걷는 것 빼고 등산했을 때 이렇게 힘든 적이 없었거든요. 와, 물도 지금 900ml짜리 통에 3통 담아왔어요. 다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정상에서 물을 팔길래 봤더니 3,000원이어가지고 참자. 이제 도정봉, 일로 내려가면 도정봉이거든요. 글로 내려가서 도정봉 가면 이제 계속 하산길입니다. 체력을 내는 구간은 없고 이제 무릎 조심하고 이제 넘어지는 거 조심하는 구간만 남았어요. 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마저 가볼게요. 저기 지나가는 어머님 세 분이서 제가 엄청 이러고 갔나 봐요. 그래서 여기 일용할 양식을 주셨습니다. 사실 다른 거는 좀 괜찮은데 물이 진짜 급했거든요. 야, 주셨습니다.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와, 너무 아까 한 모금 잠깐 마셨는데도 와, 이 한 모금을 금액으로 표현하면 한 30만 원 정도? 아, 진짜로 한 3, 40만 원 정도의 금액을 진짜 방금 마셨습니다. 여기 초콜릿하고 과자도 있는데 이따가 먹어볼게요. 좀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먹고 다시 등산 시작했습니다. 아, 아까 저희 어머니 뻘이더라고요. 보니까 어머니 세 분이 저 엄청 막 이러고 가니까 진짜 넋을 놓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고 힘들어 보이네 학생. 그래가지고 학생 아닌데 그죠? 35인데 이제 그 옆에 앉았죠. 대화 좀 할 겸 정신 좀 차리게 했더니 뭐 좀 줄까 하면서 감자 2개를 주는 거예요. 아까 먹은 거. 근데 이게 아 괜찮습니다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거라도 <laughs> 진짜 진짜 감자 하나당 한 20만 원어치의 값어치입니다. 지금 저한테는. 왜냐면 6시간 동안 계속 빠른 페이스로 등산하고 엄청 허기지고 물도 없으니까요. 배에선 계속 꼬르륵거리고, 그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막 어째 저째 해가지고 6시간 등산하고 있습니다 얘기하니까 자두인가 살구인가 뭔가 주셨어요. 주시고 또 받았죠. 아, 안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초콜릿 더덕젤리 왜 이렇게 맛있어. 더덕젤리 받고 그 뭐 오곡 과자, 그 쌀과자 같은 거 하더라고요. 그거 받고 제일 중요한 얼음물 다 주셔가지고 뭐 어디까지 가는 거냐 뭐 이런 거 저런 거 얘기하다가 보니까 저보다 2살 많은 자녀분이 계시더라고요. 어머니 뻘인 거죠. 너무 감사해서 계속 90도로 인사하고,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계좌번호 어떻게 되나요? 진짜 진심으로 한 20만원 보내드릴 정도의 그런 고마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함을 이제 저도 등산 꾸준히 하니까 다른 등산 하시는 분들한테 좀 이렇게 말도 먼저 걸고 필요한 거 드리고 하려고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등산 문화. 마저 가볼게요. 좀 체력이 회복이 됐습니다. 제가 좀 위험한 구간이라 가볼게요. 저희는 도정봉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내려갈 일만 남았어요. 그렇단 말은 체력 소모가 적고 물을 좀 덜 먹어도 되고, 단 이제 내려갈 때 넘어지지 않게 하체에 종아리에 힘을 빡 주고 가야 된다는 거죠. 이것도 힘든데 불수, 사도북을 어떻게 해? 이제 이거 하고 나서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까지 가야 돼요. 하루 안에. 이것만 6시간 걸렸는데 이거 다 하면 한 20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거든요. 많게는 24시간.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18시간을 더 <laughs> 등산을 해야 된다. 미친 거 아니야? 내려갈게요. 도정봉의 조망입니다. 조망이 완전 열렸어요. 아, 저는 지금 눈으로 보고 카메라로 보잖아요. 아, 카메라는 그 감동이 안 옵니다. 저는 이런 거 볼 때 되게 좋은 게 저기 산들 앞에 산 좀 진하고 뒤에 산 연하고 그 뒤에 산 더 연하고 첩첩산중으로 되어 있는 게 참 멋있어요. 저희가 왔던 곳입니다. 저희가 내려갈 곳입니다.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습니다. 갑시다. 저의 또 다른 생명수입니다. 드디어 왔어요. 전 여기서 세수 머리 다 감을 겁니다. 아, 보고 싶었다. 약수야.
미쳤어 이거.
방금 행복하고 왔습니다. 여기 밑에, 그러니까 여기 구급함 왼쪽으로 내려가면 약수터가 있어요. 물 진짜 시원합니다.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두 번째 행복. 아까 행복은 저희 감자랑 물 얻어 먹었을 때, 지금은 머리 감았을 때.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저 갑시다. 끝났습니다. 7시간 15분 정도 걸렸어요. 다른 유튜버들보다 뭐 한 1시간에서 한 30분 더 걸린 것 같은데 그래도 사고 없이 무사히 도착해서 참 다행입니다.
거리는 제가 어플을 두 개 쓰거든요. 하나는 16km 나오고 하나는 17km가 넘게 나왔어요. 그러면 대략 16km가 좀 넘는 걸로 <laughs> 그렇게 합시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회룡역이에요. 저희는 회룡역 가서 진짜 맛있는 음식과 시원한 맥주 한잔 하렵니다. 오늘부터 장마여서 얼른 먹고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안녕.